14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정삼각형 ABC에서 P가 A라는 점을 출발한 다음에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수만큼 화살표 방향으로 한 칸씩 이동한대. 자, 한 개의 주사위를 몇 번 던졌을 때, 두 번 던졌을 때 P가 첫 번째에서는 A에 있고 두 번째는 B에 있을 확률을 구하라는 문제지. 자, 일단 그러면 첫 번째 A가 있은 경우의 수부터 한번 구해봅시다. A에 있으려면 여기서 하나, 둘, 세 칸 있거나 넷, 다섯, 여섯 칸. 3과 6이라는 눈이 나오면 여기 있겠지. 3 또는 6이라고. 자, 그 다음에 주사위 B는 어떻게 되냐? 주사위 B는, 아니, B점이라는 것은 여기에서, 여기 지금 첫 번째 A가 있잖아. 그럼 그 다음에 B가 있으려면은 1, 그 다음에 2, 3, 4, 5, 6 이렇게 되겠지. 자, 여기에 있으려면은 첫 번째 A에서 출발해서 1 또는 4의 눈이 나와야 한다는 뜻이야. 자, 그래서 A에 있은 경우의 수가 두 가지고 B에 나올 경우가 두 가지니까 그걸 총 곱하면 되겠지. 맞아? 그러면은 총 몇 가지 경우가 있냐면 네 가지 경우가 있다고. 즉 3,1, 3,4, 6,1, 6,4 이렇게 되겠지. 됐어? 자, 그러면 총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주사위 두 번 던졌으니까 36가지인데 2,1, 2,4, 6,1, 6,4니까 총 4가지만큼의 경우가 있겠지. 그치? 됐어? 그래서 약분하니까 9분의 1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